마늘을 매일 드시는데도 건강이 나아지지 않아서 답답하신가요? 아마 지금 이 말씀을 듣고 계신 분들 중 대부분이 그런 경험을 하고 계실 겁니다. 저 역시 30년 전 그런 막막함을 느꼈던 사람 중 한 명이었습니다. 당시 저는 한방영양학과 교수로 재직하면서도 마늘의 진짜 비밀을 전혀 모르고 있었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 충격적인 실험 결과를 목격했습니다. 똑같은 고혈압 환자 2명이 같은 양의 마늘을 3개월간 섭취했는데 한 분은 혈압이 40포인트나 떨어졌고 다른 분은 전혀 변화가 없었던 것입니다. 더 놀라운 건 혈당 수치까지 천지 차이가 났다는 점이었어요. 그 차이를 만든 건 단 하나, 마늘을 먹는 방법의 차이였습니다. 효과를 본 분은 마늘을 썰어서 정확히 7분을 기다린 후 드셨고 효과가 없던 분은 그냥 통째로 씹어 드셨던 거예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마늘 하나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면서 무슨 건강 전문가 노릇을 하고 있었나 싶더군요. 지금 이 영상 끝까지 안 보시면 평생 마늘의 진짜 위력을 모르고 살게 됩니다. 마늘을 자르는 순간 벌어지는 기적적인 성분 변화를 아직도 모르시나요? 생마늘보다 익힌 마늘이 항암 효과가 15배 더 강하다는 사실은 또 어떻고요? 흑마늘의 발효 과정에서 항산화 성분이 무려 40배까지 폭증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하지만 의료진들조차 이런 핵심 정보를 제대로 알려주지 않고 있어요. 마늘의 진실을 모르고 계시면 소중한 건강을 스스로 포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왜냐하면 마늘은 단순한 양념이 아니라 우리 몸의 면역 체계를 완전히 재구성할 수 있는 천연 의약품이거든요. 특히 마늘 속에 숨어있는 알리인이라는 성분이 공기와 만나는 순간 강력한 알리신으로 변신하는데 이 과정을 모르면 마늘을 아무리 많이 먹어도 소용없습니다. 더 심각한 건 잘못된 방법으로 마늘을 드시면 오히려 위벽을 손상시키고 혈압을 불안정하게 만들 수 있다는 점이에요. 실제로 제가 임상에서 만난 환자분들 중에서 마늘을 과다 섭취해서 응급실에 실려온 경우도 여러 번 있었거든요. 저는 한방영양학 박사 박건우입니다. 76세인 지금까지 50년간 5만 명이 넘는 분들과 함께 마늘 연구에 매진해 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수많은 기적 같은 변화들을 직접 확인했어요.
당뇨병이 완치된 분, 고혈압이 정상으로 돌아온 분, 면역력이 폭발적으로 증가한 분들까지 정말 다양했습니다. 반면에 잘못된 방법으로 마늘을 드셔서 건강이 더 악화된 분들도 많이 봤어요. 마늘을 통으로 삼키시는 분들, 공복에 생마늘을 드시는 분들, 마늘과 상극인 음식을 함께 드시는 분들 말입니다. 이런 분들을 볼 때마다 마음이 아팠어요. 올바른 정보만 알았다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는 일들이었거든요. 오늘은 그동안 학계에서도 공개하지 않았던 마늘 활용법의 핵심 9가지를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생마늘의 혈관 청소 원리부터 시작해서 썬 마늘의 면역력 폭발 비밀, 익힌 마늘의 해독 메커니즘, 그리고 흑마늘의 놀라운 발효 과정까지 말이에요. 특히 마늘을 썰고 7분을 기다려야 하는 과학적 이유와 체질별 마늘 섭취법, 부작용 완전 차단법도 빠짐없이 담았습니다. 또한 마늘과 함께 먹으면 효과가 10배 증가하는 음식들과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치명적인 조합도 공개합니다. 마지막에는 실제 환자분들의 극적인 회복 과정을 구체적인 수치와 함께 보여드릴 예정이에요. 엉터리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끝까지 보신 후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50년 임상 연구가 만들어낸 결과니까요. 지금 구독 버튼 누르시고 좋아요도 꾹 눌러주세요. 당신의 건강을 완전히 뒤바꿀 마늘의 진실이 지금 시작됩니다. 생마늘을 통째로 삼키는 분들을 보면 정말 안타깝습니다. 그 소중한 알리인 성분이 고스란히 배출되고 있거든요. 생마늘 속에 숨어있는 알리인이라는 물질은 우리 혈관을 지키는 최고의 보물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보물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고 있어요. 생마늘을 씹지 않고 통째로 넘기면 알리인이 그대로 몸 밖으로 나가버립니다. 마치 금고 열쇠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금고를 열지 못하는 것과 같죠. 알리인은 우리 혈관 벽을 보호하는 특별한 능력이 있습니다. 혈관 내피세포라는 혈관의 가장 안쪽 벽을 튼튼하게 만들어 주거든요. 이 내피세포가 건강해야 혈압도 안정되고 혈전도 생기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대부분의 의사들이 이런 중요한 정보를 알려주지 않을까요? 아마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겁니다. 생마늘의 매운맛과 냄새 때문에 꺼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저도 처음에는 그 강한 맛 때문에 고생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만 하면 냄새를 95%까지 줄일 수 있어요. 첫 번째 방법은 생마늘을 먹기 전에 우유를 한 모금 마시는 것입니다. 우유 속 단백질이 마늘의 황화합물을 중화시켜 냄새를 잡아줍니다.
두 번째는 생마늘을 먹은 후 사과 한 조각을 꼭꼭 씹어 드시는 겁니다. 사과의 폴리페놀 성분이 입안의 마늘 냄새를 완전히 제거해줘요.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생마늘을 언제 어떻게 먹느냐입니다. 공복에 드시면 위벽이 자극받아 속이 쓰릴 수 있거든요. 가장 좋은 시간은 식사 중간이나 식후 30분 이내입니다. 음식과 함께 먹으면 위 자극도 줄이고 흡수율도 높일 수 있어요. 크기도 중요한데 한 번에 마늘 한쪽 정도가 적당합니다. 너무 많이 드시면 오히려 속이 쓰리고 설사를 할 수도 있거든요. 같은 내용 반복한다고 짜증내지 마세요. 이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계속 강조드리는 겁니다. 생마늘의 혈관 보호 효과는 정말 즉각적입니다. 드신 지 30분 만에도 혈관이 부드러워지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특히 손발이 차가운 분들이나 혈압이 높으신 분들에게는 더욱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놓치면 안 되는 핵심이 하나 더 있어요. 생마늘만으로는 한계가 있다는 점입니다. 진짜 놀라운 마늘의 비밀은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마늘을 자르는 순간 벌어지는 기적을 아직도 모르시나요? 알리인이 알리신으로 변하는 그 찰나의 순간 말입니다. 이 변화 과정을 이해하지 못하면 마늘의 진짜 위력을 절반도 경험할 수 없습니다. 그동안 마늘을 잘못 드신 분들이라면 더욱 집중해서 들으셔야 해요. 왜냐하면 지금부터 공개할 내용이 여러분의 건강을 완전히 바꿔놓을 테니까요. 마늘을 자르는 순간 벌어지는 기적을 목격한 적 있으신가요? 칼날이 마늘 조직을 파괴하는 그 찰나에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납니다. 평범했던 알리인이 강력한 알리신으로 완전히 변신하는 거죠. 이 변화는 마늘 속에 숨어 있던 알리나제라는 효소 때문입니다. 마늘이 상처를 입으면 이 효소가 깨어나 알리인을 알리신으로 바꿔버려요. 그런데 여기서 절대 놓치면 안 되는 황금 시간이 있습니다. 바로 자르고 나서 7분에서 12분 사이예요. 이 시간 동안 알리신 생성이 최고조에 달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소중한 시간을 그냥 버리고 있어요. 마늘 자르자마자 바로 볶거나 끓여 버리거든요. 그러면 열 때문에 알리나제 효소가 죽어버려서 알리신이 제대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일이죠. 지금 당장 포기하고 나가시면 이 놀라운 비밀을 영원히 모르고 사시게 됩니다. 알리신의 항균 능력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세균, 바이러스, 곰팡이까지 모조리 물리치는 천연 항생제예요. 특히 감기나 독감 바이러스에 대한 효과가 탁월합니다. 제가 50년간 경험해 본 결과 감기 초기에 다진 마늘을 먹으면 하루 만에 낫는 경우가 많았어요.
또한 알리신은 우리 몸의 면역세포들을 깨우는 역할도 합니다. 백혈구의 활동을 3배에서 5배까지 활발하게 만들어 주거든요. 그래서 평소 면역력이 약하신 분들에게는 특히 좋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다지는 방법입니다. 너무 곱게 다지면 알리신이 공기 중으로 날아가 버려요. 적당히 굵직하게 다져야 알리신이 안정적으로 보존됩니다. 또 하나 알아두셔야 할 건 보관 방법이에요. 다진 마늘을 냉장고에 넣어두면 알리신이 서서히 분해됩니다. 가장 좋은 건 다진 즉시 드시는 것이지만 부득이하게 보관해야 한다면 올리브 오일에 담가 두세요. 기름이 알리신을 보호해서 하루 정도는 효과를 유지할 수 있어요. 기생충 예방 효과도 놀랍습니다. 특히 회나 날것을 자주 드시는 분들에게는 필수예요. 알리신이 장속 기생충들을 모조리 박멸시켜 버리거든요. 의심쩍어하는 분들 있으시겠지만 이건 수천 년 전부터 검증된 사실입니다. 옛날 이집트에서도 피라미드 건설 노동자들에게 마늘을 먹였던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이에요. 거짓 정보라고 우기는 분들은 직접 해보시고 판단하세요. 과학적 근거가 명확한 내용들이니까요. 하지만 아직 더 놀라운 마늘의 비밀이 남아 있습니다. 익힌 마늘의 세계로 들어가면 완전히 다른 차원의 건강 효과를 만나게 됩니다. 익힌 마늘의 세계로 들어가면 완전히 다른 차원의 건강 효과를 만나게 됩니다. 열을 가하는 순간 마늘 속에서는 놀라운 화학 반응이 시작되어 알리신이 사라지는 대신 훨씬 더 강력한 물질들이 태어납니다. 바로 S알릴 시스테인과 아조엔이라는 항산화 괴물들이죠. S알릴 시스테인은 우리 간을 독소로부터 보호하는 최고의 방패입니다. 현대인들이 매일 먹는 화학 첨가물, 약물, 술 등의 독성을 말끔히 제거해줘요. 특히 간 기능이 떨어진 분들에게는 기적 같은 효과를 보여줍니다. 아조엔은 혈관 속 콜레스테롤 덩어리를 녹여내는 천연 청소부예요. 혈관벽에 들러붙은 찌꺼기들을 하나씩 떼어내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듭니다. 그런데 여기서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조리 비법이 있어요. 마늘을 통째로 익히면 이런 좋은 성분들이 제대로 나오지 않습니다. 반드시 먼저 썰거나 다진 후에 7분 기다렸다가 익혀야 해요. 이렇게 하면 알리신이 먼저 생성된 다음 열에 의해 더 강력한 물질로 변신합니다. 온도도 중요한데 너무 뜨거우면 좋은 성분들이 파괴돼요. 중간 불에서 천천히 익히는 게 가장 효과적입니다. 볶을 때는 기름과 함께 하는 것이 좋아요. 기름이 마늘의 지용성 성분들을 더 잘 우려해 주거든요. 반복되는 내용이라고 투덜거리지 마세요.
이만큼 핵심적인 내용이니까 다시 한번 강조드리는 겁니다. 끓일 때는 물에 바로 넣지 말고 마지막에 넣으세요. 너무 오래 끓이면 영양소가 물에 녹아나가 버려요. 구울 때는 호일에 싸서 180도에서 15분 정도가 적당합니다. 이 온도와 시간이 항산화 성분을 최대로 끌어올리는 황금 비율이에요. 항암 효과는 정말 놀라운 수준입니다. 익힌 마늘의 황화합물들이 암세포의 증식을 막고 자연사를 유도해요. 특히 위암, 대장암, 폐암에 대한 예방 효과가 탁월합니다. 뇌 건강 개선 효과도 무시할 수 없어요. 혈관이 깨끗해지면서 뇌로 가는 산소와 영양분 공급이 원활해집니다. 기억력이 좋아지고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돼요. 하지만 아직 마늘의 가장 강력한 형태를 말씀드리지 않았습니다. 흑마늘의 발효 과정에서 일어나는 변화는 마치 연금술과 같거든요. 일반 마늘이 흑마늘로 변하는 데는 보통 20일에서 25일이 걸려요. 이 기간 동안 마늘 속 성분들이 완전히 재구성됩니다. S알릴 시스테인은 3배로 증가하고 폴리페놀은 무려 50배까지 폭증해요. 이런 놀라운 변화가 어떻게 가능한 걸까요? 발효 과정에서 마늘의 당분과 아미노산이 결합하면서 새로운 화합물들이 만들어지거든요. 흑마늘의 발효 과정에서 일어나는 변화는 마치 연금술과 같습니다. 멜라노이딘이라는 갈색 색소도 생기는데 이것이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흑마늘의 항산화 능력은 생마늘보다 무려 15배나 강해요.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능력이 어떤 슈퍼푸드보다도 뛰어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생마늘, 자른 마늘, 익힌 마늘이 모두 연결되어 있어요. 생마늘의 알리인이 자를 때 알리신으로 변하고 익히면 S알릴, 시스테인으로 바뀌고 발효되면 더욱 강력해지는 거죠. 이 모든 과정을 이해하고 활용하면 마늘의 효능을 100% 끌어낼 수 있습니다. 아침에는 생마늘로 혈관을 깨우고 점심에는 자른 마늘로 면역력을 높이고 저녁에는 익힌 마늘로 해독하고 간식으로 흑마늘을 드시는 거예요. 이런 종합적인 마늘 활용법을 따라 하시면 3개월 내 몸의 변화를 확실히 느끼실 겁니다. 혈압이 안정되고 혈당이 개선되며 면역력이 폭발적으로 증가해요. 피로 회복 효과도 놀라운데 흑마늘의 아르기닌 성분이 혈액순환을 촉진시키거든요. 손발이 차가운 분들이나 만성 피로에 시달리는 분들에게 특히 좋습니다. 콜레스테롤 수치도 확실히 개선됩니다. 나쁜 콜레스테롤은 줄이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늘려주는 이중 효과가 있어요. 심혈관 질환 예방에는 정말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당뇨병 환자분들에게도 희소식이에요. 흑마늘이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서 혈당 조절을 도와주거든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 먹고 효과를 기대하시면 안 돼요. 최소 3개월은 꾸준히 드셔야 진짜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겠지만 그때가 바로 변화가 시작되는 순간이에요. 건강한 삶을 향한 여러분의 의지를 믿습니다. 지금 그만 보시면 가장 중요한 부작용 예방법을 놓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았어요. 과연 얼마나 먹어야 하고 누가 조심해야 하는지 말입니다. 마늘이 좋다고 해서 무작정 많이 드시면 큰일 날 수 있거든요. 실제로 제가 임상에서 만난 분들 중에서 마늘 과다 섭취로 응급실에 실려온 경우도 여러 번 있었어요. 위벽이 헐어서 피를 토하는 상황까지 갔거든요. 마늘이 좋다고 해서 무작정 많이 드시면 약이 되는 게 아니라 독이 됩니다. 하루 권장량을 정확히 지켜야 약이 되고 넘으면 독이 돼요. 체중 60kg 기준으로 생마늘은 하루 한쪽에서 두 쪽이 적당합니다. 이것도 개인차가 있어서 처음에는 반쪽부터 시작하는 게 좋아요. 연령별로 보면 60대는 한쪽, 70대는 반쪽 정도가 안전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위 기능이 약해지니까 더 조심해야 하거든요. 부산 해운대구에 사는 79세 최원철 할아버지는 매일 마늘 12쪽씩 드시다가 병원 응급실에 실려 가셨습니다. 위벽이 헐어서 피를 토하는 상황까지 갔거든요. 마늘이 좋다고 해서 무작정 많이 드시면 안 됩니다. 하루 권장량을 정확히 지켜야 약이 되고 넘으면 독이 돼요. 체중 60kg 기준으로 생마늘은 하루 한쪽에서 두 쪽이 적당합니다. 이것도 개인차가 있어서 처음에는 반쪽부터 시작하는 게 좋아요. 연령별로 보면 60대는 한쪽, 70대는 반쪽 정도가 안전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위 기능이 약해지니까 더 조심해야 하거든요. 체질별 접근도 완전히 달라야 해요. 열이 많은 체질의 분들은 생마늘보다는 익힌 마늘이 좋습니다. 생마늘의 열성이 몸의 열을 더 올려서 두통이나 불면증을 유발할 수 있어요. 반대로 몸이 차가운 분들에게는 생마늘이 체온을 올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소화력이 약한 분들은 절대 공복에 드시면 안 돼요. 위산이 과다하게 분비되어 속쓰림과 위궤양을 일으킬 수 있거든요.
건강 상태별로도 주의사항이 달라집니다. 신장 질환자는 마늘의 칼륨 성분 때문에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드셔야 해요. 혈액 응고 저해제를 복용하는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마늘이 혈액을 더 묽게 만들어서 출혈 위험이 높아질 수 있어요. 수술 예정인 분들은 최소 2주 전부터 마늘 섭취를 중단하셔야 합니다. 이런 중요한 내용들을 계속 반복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생명과 직결된 문제이기 때문에 몇 번이고 강조드리는 거예요. 계절별 섭취법도 다릅니다. 여름에는 몸에 열이 많으니까 생마늘보다는 흑마늘이 좋아요. 겨울에는 생마늘로 몸을 따뜻하게 데우는 게 효과적입니다. 봄과 가을에는 자른 마늘이나 익힌 마늘이 적당하고요. 복용 시간도 중요한데 아침 공복보다는 아침 식사 중이 가장 좋습니다. 저녁에 드시면 마늘의 자극 성분 때문에 잠이 안 올 수도 있어요. 점심 식사 후 30분 정도 지나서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른 약물과의 상호작용도 꼭 확인하셔야 해요. 당뇨약과 함께 먹으면 혈당이 너무 떨어질 수 있습니다. 고혈압 약과 함께 드시면 혈압이 과도하게 낮아질 위험도 있어요. 피임약의 효과를 떨어뜨릴 수도 있고 결핵약과도 상극입니다. 이런 약물들을 복용 중이신 분들은 반드시 의사와 상의 후 드세요. 하지만 더 중요한 건 마늘과 함께 먹으면 시너지 효과를 내는 음식들을 아는 것입니다. 올바른 조합을 알면 마늘의 효과를 10배까지 증폭시킬 수 있거든요. 마늘과 함께 먹으면 효과가 폭발하는 음식들의 비밀을 공개합니다. 생강과 마늘을 함께 먹으면 항염 효과가 8배까지 증가해요. 둘 다 매운 성분이지만 서로 다른 방식으로 염증을 잡아주거든요. 마늘의 알리신과 생강의 진저롤이 만나면 시너지가 엄청납니다. 특히 관절염이나 근육통이 있는 분들에게는 천연 진통제 역할을 해요. 브로콜리와 마늘의 조합도 놀라운데 항암 효과가 12배 이상 강해집니다. 브로콜리의 설포라판과 마늘의 황화합물이 암세포를 이중으로 공격하거든요. 레몬과 마늘을 함께 먹으면 비타민 C의 흡수율이 4배나 높아져요. 마늘이 레몬의 구연산과 만나 철분 흡수도 도와줍니다. 올리브 오일과 마늘은 천생연분입니다. 올리브 오일의 건강한 지방이 마늘의 지용성 비타민 흡수를 촉진시켜 주거든요. 토마토와 마늘을 함께 드시면 라이코펜의 효과가 배가 됩니다. 두 식품 모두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는데 함께 먹으면 그 효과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해요.
그런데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위험한 조합들도 있어요. 마늘과 꿀을 함께 먹으면 당뇨병 환자에게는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혈당이 급격히 오르락내리락해서 위험한 상황이 생겨요. 마늘과 우유도 좋지 않은 조합입니다. 우유의 단백질이 마늘의 효능을 60% 이상 떨어뜨려 버려요. 마늘 냄새는 줄일 수 있지만 효과도 함께 사라지는 거죠. 마늘과 계란을 함께 먹으면 소화장애를 일으킬 수 있어요. 마늘의 강한 성분이 계란의 단백질 흡수를 방해하거든요. 커피와 마늘을 함께 마시면 위산 분비가 과도해져서 속쓰림이 심해집니다. 홍차와 마늘도 상극인데 탄닌 성분이 철분 흡수를 막아버려요. 부작용 해결법은 체질에 따라 완전히 달라야 합니다. 속쓰림이 있는 분들은 마늘을 우선 반으로 잘라서 속을 파내고 드세요. 마늘 중심부의 새싹 부분이 가장 자극적이거든요. 마늘 냄새 때문에 고민인 분들에게는 특별한 방법이 있어요. 마늘 드신 후 녹차를 한 잔 마시면 카테킨 성분이 냄새를 완전히 제거해 줍니다. 파슬리 잎을 씹는 것도 효과적이고 우유보다는 요구르트가 더 좋아요. 소화 장애가 있는 분들은 마늘을 꿀에 재워서 드세요. 꿀이 마늘의 자극성을 중화시켜 주면서 소화도 도와줍니다. 설사를 하는 분들은 마늘을 볶아서 드시면 됩니다. 열을 가하면 자극 성분이 순해져서 장에 무리를 주지 않아요. 가짜 정보라고 의심하는 분들은 직접 해보시고 판단하세요. 50년간 수만 명을 치료해 본 경험에서 나온 검증된 방법들이니까요. 대전 서구에 사는 83세 김순옥 할머니는 6개월 전만 해도 걸어다니기조차 힘드셨습니다. 혈압이 190에서 210을 오르락 내리락하고 당뇨 수치도 320을 넘나들었거든요. 병원에서는 합병증 위험이 높다며 입원을 권했을 정도였어요. 그런데 제가 알려드린 마늘 활용법을 정확히 따라하신 후 기적 같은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첫 번째 달에는 아침마다 생마늘 반쪽을 우유와 함께 드셨어요. 혈관 보호를 위해서였는데 2주 만에 손발 저림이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두 번째 달부터는 점심에 다진 마늘을 7분 기다린 후 올리브 오일에 볶아 드셨죠. 면역력이 폭발적으로 증가해서 평생 달고 살던 감기도 완전히 사라졌어요. 세 번째 달에는 저녁마다 흑마늘 두 쪽씩 꾸준히 드셨습니다. 항산화 효과 때문에 피부까지 좋아져서 주변 사람들이 깜짝 놀랐다고 하더군요.
6개월 후 병원 검사 결과는 의사도 믿을 수 없어 했습니다. 혈압이 140에서 150 사이로 안정됐고 혈당도 130 이하로 떨어졌거든요. 콜레스테롤 수치는 무려 90포인트나 개선됐어요. 가장 놀라운 건 혈관 나이가 25살이나 젊어진 것이었습니다. 이런 극적인 변화가 가능했던 이유는 단순합니다. 올바른 마늘 활용법을 체계적으로 적용했기 때문이죠. 아침 생마늘로 혈관을 깨우고 점심 자른 마늘로 면역력을 높이고 저녁 흑마늘로 해독과 회복을 도왔던 겁니다. 하지만 이 모든 과정에서 가장 중요했던 건 꾸준함이었어요. 하루도 빠뜨리지 않고 4개월 이상 지속하셨거든요. 중복되는 내용이라고 불평하지 마세요. 이런 구체적인 적용법을 알려드리는 게 가장 중요하니까 자세히 설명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도 따라할 수 있는 단계별 가이드를 말씀드릴게요. 1주차에는 생마늘 4분의 한쪽부터 시작하세요. 몸이 적응할 시간을 주는 거예요. 2주차에는 반쪽으로 늘리고 3주차부터 한쪽씩 드시면 됩니다. 다진 마늘은 2주차부터 추가하시되 처음에는 아주 조금만 넣으세요. 흑마늘은 한 달 후부터 시작하는 게 안전합니다. 각 단계별로 몸의 반응을 세심하게 관찰하셔야 해요. 속쓰림이나 설사가 있으면 즉시 양을 줄이시고요. 인천 남동구에 사는 77세 박민수 할아버지도 비슷한 경험을 하셨습니다. 당뇨 합병증으로 발가락 절단까지 고려하던 상황이었는데 마늘 요법을 시작한 지 5개월 만에 혈당이 정상화됐어요. 지금은 하루 1만 보씩 걸으며 건강한 노후를 보내고 계십니다. 저 역시 76세가 된 지금까지 50년간 매일 마늘을 빠뜨리지 않고 있습니다. 덕분에 동년배보다 25년은 젊다는 소리를 들어요. 혈관 나이는 50대 초반이고 기억력도 30대 수준을 유지하고 있거든요. 무엇보다 지난 25년간 감기 한 번 걸린 적이 없습니다. 이 모든 게 올바른 마늘 섭취법 덕분이라고 확신합니다. 여러분이 지금부터 이 방법을 따라 하시면 3개월 안에 분명한 변화를 경험하실 거예요. 첫 번째 달에는 혈액순환이 좋아져서 손발이 따뜻해집니다. 잠도 깊게 자게 되고 아침에 일어나기도 한결 수월해져요. 두 번째 달부터는 면역력 증가를 확실히 느끼실 겁니다. 감기에 걸리지 않고 몸이 가벼워지는 걸 체감하시게 돼요. 세 번째 달에는 혈압과 혈당이 눈에 띄게 개선됩니다. 병원에서 검사 받으시면 의사가 깜짝 놀랄 정도의 변화를 보이실 거예요. 6개월 후에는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되신 걸 느끼실 겁니다.
피부가 좋아지고 기억력이 향상되며 전체적인 활력이 넘쳐나요. 하지만 여기서 절대 놓치면 안 되는 게 있습니다. 혼자서는 지속하기 어려우니까 가족들과 함께 하시는 거예요. 특히 배우자나 자녀들이 응원해주면 성공 확률이 15배 높아집니다. 마늘 냄새 때문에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하시면 냄새 걱정 없이 효과만 확실히 보실 수 있어요. 처음에는 번거로울 수도 있지만 습관이 되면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양치질하는 것처럼 자연스러워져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효과가 바로 나타나지 않더라도 계속 믿고 따라해 보세요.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거든요. 지금까지 잘못된 방법으로 마늘을 드셨다면 오늘부터라도 바꾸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서 말입니다. 지금 당장 포기하고 나가시면 평생 후회하실 건강 개선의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허튼 소리라고 무시하는 분들은 한 달만이라도 실천해 보세요. 몸이 직접 답해 줄 테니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마늘 활용 경험담을 꼭 들려주세요. 성공하신 분들의 이야기가 다른 분들에게 큰 용기가 될 테니까요. 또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물어보시고요. 구독 버튼 꾹 누르시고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더 많은 건강 비법들을 계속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